음.
현재 건설사는 어떤 입장일까?
아, 저 뭐라 그럴까요?
피해자들과 함께 해당 건설사의 입장을 들어보기로 했습니다.
저는 MBC 실화탐사대 이진영 피디라고 해결 방안을 뭐 모색해보자 해가지고 저희가 좀 취재를 같이 왔.
예. 근데 그건 우리끼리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그리고 내가 이 집에 총책임자도 아니고 내가 하는 얘기가 그게 뭐 취재가 된다는 게 나는 별로 달갑지가 않는데.
저희가 그러면 뭐 회장님이나 뭐 이렇게 대표분들의 어떤 얘기를 좀 들으려면 좀 어떻게 해야 될까요?
네. 내 부장님한테 들어보십시오.
결국 아무런 얘기도 듣지 못한 상황. 그런데 어쩐 일인지 다음 날 갑자기 강 회장이 만남을 요청해 왔습니다.
어.
어.
음.
하지만
선배님들.
저희가 사장하고 같은 업을 하는 사람인데 이제 결론 드리고 그 다음부터 이야기를 좀 드리려 합니다.
잠깐만, 근데 진짜 해결책을 갖고 있는 사람이잖아요.
나 그거 제가 잠깐만요.
본인이 그래 안 나타나는 거 아무런 해결책도 없는 사람이 오면 많어.
어. 먼저 만나자고 했는데 안 나왔네요.
음.
강 회장을 대신해 이 자리에 나왔다는 대리인의 얘기를 들어봤습니다.
그 근데 채권자들에 대한 권리 정리는 끝났고 여기서만 오케이를 하면 육십일억 대출받고 집 깨끗한 상태에서 원래 했던 계약 순서대로 어, 정리를 하겠다는 겁니다. 대신 구백일 호 소유자 누구시죠? 이천칠백만 원을 받고 이사비라도 한 오백만 원 지원을 해드리니까 계약을 해주고 해지를 하고 나가셔도 된다.
아니죠. 법적으로 위약금 뭐 더 줘야죠.
아니, 그러니까 소유권을 받아가지고 대출과 동시에 같은 날에 대출을 해드릴 테니까 대출 받고 집을 사셔도 되고 그 잔금 납부 기간 유예가 받고 싶으면 유예를 해드리겠다.
특별한 해결책이 없자 화가 나 자리를 나가버리는 한 피해자.
그런 해가지고 정리를 해서 내일 전화 다 드리도록 하고 따로 한 번씩 또 미팅을 하든지 내일 다 모이든지 뭐 저녁에 모여도 좋고 밤도 좋고 뭐 다 상관없습니다. 내일까지 해결하겠다.
또다시 기약 없는 약속만 남긴 채 양측의 대화는 허무하게 끝나버렸습니다.
아이고, 정말.
그런데 회의 후 갑자기 제작진을 부르는 강 회장의 대리인.
왜요?
이 과정에 혹시라도 또 뭐 언론이나 외부에 유출이 돼가지고 금융기관이나 시간들이 안 좋은 게 또 다 중단되거든요. 뭐 근데 이게 또 나중에 분양자들한테도 이게 나오고 나면 집값 떨어져요.
와, 이 와중에 지금 집값 떨어질 걱정하는 거예요?
다중계약을 왜 하셨다는 거예요?
다중계약이 아니고 예. 분양자만 예. 어, 대물변제용 또는 어, 부동산 담보용이라고 대, 대, 대출 담보용이라고 기재되어 있습니다. 그 이중 분양하고 상관없는 성질입니다. 실제로 여기서 이중으로 해가지고 내가 여기도 분양 진짜 실제 분양 계약금을 받고 여기도 실제로 분양 받은 건 한 건 정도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.
어떻게 집 분양 계약이 부동산 담보대출 계약이 된다는 걸까?
안 보여, 이 사람.
유심히 계약서를 살펴보는데요.
우리 건 없어. 특이사항. 밑부분에 뭐가 있노 특약이.
이게 뭐가 있어요?
그런데 일부 계약서에서 발견된 의문의 문구, 대여금 반환 시 분양 계약서를 회수한다는 건 무슨 뜻일까요?
담보가 뭔지 모르겠네. 담보로 보장하는 건 없습니다. 그런 말은 없어요. 특약이 적혀 있어도 어, 설정권이 설정이 돼 있어야 됩니다. 특약에 있어도 의미가 없어요. 이건 사기입니다.